안녕하세요. 복쌤입니다.
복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의 사연은
제가 코딩한 지 이 년이 됐는데요. 실력이 더 이상 늘지 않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. 다시 코딩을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아, 굉장히 듣기 싫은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기초부터 하세요. 누구나 굉장히 듣기 싫어하는 소리예요. 기초부터 하라는 거. 근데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. 뭐 욕심은 없어요. 그냥 굉장히 잘하고 싶어요. 짧은 시간 안에 이만큼 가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. 그 고민을 해보니까 원인이 뭔지 이렇게 찾아보고 찾아봤는데 그거예요. 일 학년짜리한테 대학생 문제 딱 줘놓고 풀어보세요. 아니면 고등학교 문제 풀어보세요 하면 어려워요 하거든요. 근데 역으로 삼 학년짜리한테 초등학교 일 학년, 일 학년 문제 풀어보세요 하니까 아, 너무 싫어서 하기 싫어요. 너무 쉬워서 하기 싫어요. 이런 이야기를 해요. 뭐냐 하면 일 학년 과정을 마쳐야 이 학년 올라가고 이 학년 과정 마쳐야 삼 학년 올라가요. 물론 꼭 순서를 꼭 지킬 필요는 없지만 비교적 난이도에 맞춰가 뭐 내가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는 난이도를 공부하고 그 다음 난이도를 또 찾아서 공부를 하고 마음을 좀 느긋하게 잡고 공부를 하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어떤 성취감을 맛보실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열 개 해가지고 아홉 개 실패하면 하기가 싫어요. 근데 열 개를 도전했을 때 열 개 혹은 아홉 개 성공하면 오히려 하고 싶어져요. 일단은, 어, 마음 분위기도 좀 전환할 겸 해서 이런 목표를 좀 바꿔봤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